안녕하세요. 자녀들의 영어 공부 때문에 고민이 참 많으시죠? 뭔가 열심히 하는 것 같긴 한데 정말 영어 말하기와 쓰기 능력이 좋아지는 건지 확신이 들지 않으실 거예요. 하지만 이제 걱정 마세요. 저희 Whitney 영어에서는 재밌는 애니메이션 movie를 보면서 영어를 공부하고 한글 자막이 없어도 영어를 보고 이해할 수 있는 진짜 영어 능력을 키워주는 Movie English를 새롭게 선보입니다.
The bell at Sunnyside has rung, so Bonnie is officially on her winter break.
Do something. How am I supposed to help her cook rice without getting caught?
You've got to be kidding me.
Jumping on you now, Bert.
Russell, at this rate, we'll never get to the falls.
Here, Bert.
Strike up the band.
You have a band?
Whitney Movie English에서는 일 분에서 이 분 사이에 재미있는 애니메이션 영화를 보고 영화에서 나오는 단어와 문장을 Whitney 영어만의 학습법으로 학습하게 되는데요. 어떻게 학습하는지 한번 볼까요? 오늘 재미있게 공부할 애니메이션 movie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상황이 일어나고 있는지 힌트를 드리는 인트로 단계입니다. 이번 영화는 픽사에서 제작한 Toy Story 쓰리 영화의 한 부분입니다. 여기에 대화 내용은 버니가 겨울방학을 맞이하여 장난감들도 겨울방학을 어떻게 지낼 것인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럼 영상을 한번 감상해 볼까요? Next 버튼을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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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먼저 재밌는 애니메이션 movie를 일단 한번 봐야겠죠?
The bell at Sunnyside has rung, so Bonnie is officially on her winter break. Soon she'll be flying off to...
Hey, way I.
It's Hawaii, Buzz. Does everybody have a vacation plan?
이렇게 먼저 한번 끝까지 본 후에 단어 학습을 시작합니다. Begin을 클릭할게요.
Vaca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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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acation.
다음은 단어의 발음을 듣고 단어 완성하기입니다. Begin을 클릭할게요.
Action.
다음은 단어의 발음을 듣고 그림 찾기입니다. Begin을 클릭할게요.
Winter.
다음은 단어의 발음을 듣고 우리말 뜻 찾기입니다. Begin을 클릭할게요.
Break.
다음은 그림에 맞는 단어의 발음 찾기입니다. Begin을 클릭할게요.
Bell.
다음은 단어의 발음을 듣고 철자 쓰기입니다. Begin을 클릭할게요.
Break.
이렇게 다양한 형식으로 challenging한 단어 학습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외우려고 하지 않아도 저절로 외워지는 Whitney 단어 학습입니다. 단어 학습이 끝나면 문장 학습으로 이어지는데요. 한번 볼까요? Shadowing이 듣기 훈련에 정말 좋은 학습이라는 거 다 아시죠? 하지만 긴 문장을 그냥 따라 말하기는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특허받은 Whitney 쓰리 투 원 학습법을 사용하면 학생들도 금방 쉽게 shadowing을 할 수 있답니다. 한번 볼까요? Begin을 클릭할게요.
Ready to lose at checkers, Slinks?
이렇게 들으면 어려운데요. 어렵다고 생각되면 쓰리 투 원 버튼을 클릭합니다.
Ready to lose at checkers, Slinks?
이제는 문장을 대부분 볼 수 있고요. 안 보이는 단어만 집중해서 들으면 되겠죠? Next Step 버튼을 클릭해 볼게요.
Ready to lose at checkers, Slinks?
이번에는 다른 단어들이 가려졌죠? 이런 식으로 부담 없이 계속 듣기를 합니다. Next Step 버튼을 클릭해 볼게요.
Ready to lose at checkers, Slinks?
한 번 더 클릭해 볼게요.
Ready to lose at checkers, Slinks?
이제 연습을 충분히 했으니 shadowing에 한번 도전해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은요. 듣기와 쓰기 능력 발달에 모두 효과가 좋은 dictation도 쓰리 투 원 학습법으로 할 수 있답니다. 그 다음은 문장을 잘 듣는 방법은 역시 집중해서 듣는 거예요. 문장을 듣고 제시된 단어가 그 문장에 있는지 찾아내는 활동입니다.
Groovy! We stowed away in Bonnie's backpack.
화면에 보이는 단어가 문장 안에 몇 개가 나올지 아무도 몰라요. 엄청 집중해야겠죠? 듣고 읽기만 해서는 완전한 영어 실력이라고 할 수 없어요. 말하기 실력도 함께 키워야겠죠? Begin에 클릭하고 녹음합니다.
문장을 녹음하고 자기가 녹음한 것을 들어보기까지 하는 완전 학습입니다. 어떤가요? Whitney 문장 학습은요, 귀를 뻥 뚫어주는 특허받은 학습법입니다. 다음 단계는요, 저와 함께하는 동영상 강의인데요. 한번 보실까요? The bell at Sunnyside has rung. 벨이 울렸다. Has rung은 벨이 울리다, ring의 현재 완료형이고요. So Bonnie is officially on her winter break. Bonnie는 공식적으로 겨울방학이 시작됐어요. 겨울방학은 winter break, 여름방학은 summer break. 이렇게 동영상 강의까지 잘 본 다음에 오늘의 애니메이션 movie를 한 번 더 보면 팍팍 이해되겠죠? 어디 한번 볼까요?
The bell at Sunnyside has rung, so Bonnie is officially on her winter break. Soon she'll be flying off to...
Hey, way I.
처음보다 훨씬 귀에 잘 들어오죠? 이렇게 매일 학습하면요, 애니메이션 movie 전체를 자막이 없어도 술술 재미있게 볼 수 있게 된답니다. 어때요? 친구들한테 자랑할 만하겠죠? 이제 Whitney Movie English와 함께 영어 실력을 쑥쑥 올리고 자신감을 팍팍 향상시켜 볼까요? Okay, let's go to Whitney Movie English.